다음 주제는 바로 한 번 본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기억력 대 자신의 특정 기억을 삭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스카이캐슬 팀이 한 번 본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기억력이고요. 버러돌이 뚜비 팀이 자신의 특정 기억을 삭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지금부터 토론을 시작해주세요.
일단은 한 번 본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다면 자신이 본 참고서나 전공 서적을 다 외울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뭐 과탑은 따놓은 단상이라고 가볍게 던져봅니다.
음.
가볍게 던졌으니.
가볍게 저희도 가볍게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네, 저희도 소프트하게 일단 각자의 트라우마가 있죠. 근데 그런 기억들을 삭제를 할 수 있다. 엄청 좋은 능력인 거죠.
저희는 공부하면서 배우는 성취감이 있지만 뭐 다 기억해버리면 그거는 뭐 배워가는 재미도 없고.
그쵸? 너무 시시하지 않나요?
그럼요.
음.
아니, 저 그만큼 많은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여러분들이 일을 공부할 때 우리는 십을 공부할 수 있어요.
다 기억한다고 해서 그걸 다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음.
한계는 돌파를 하고 있는 게 한계라고 생각합니다.
극복.
그, 음.
근데 한 번 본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기억력. 어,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요, 일상생활에서.
그렇죠. 너무 많은 것을 기억하는 것도 조금 살면서 문제가 많이 될 때가 있죠.
맞아요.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은 어, 너무 자세하게 기억이 나.
저의 흑역사 혹은 전 시험에서 실수했던 그 부분이 되풀이되는 거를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시험 보면서.
구 연인과 했던 모든 그런 것들을
뭐?
뭐라고요?
어떤 거요?
뭐?
<laughs> 그런 것들을 상세히 기억할 수 있지 않을까요?
뭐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손을 잡는데 그 사람 생각이 난다? 큰 문제가 되죠.
하지만 저희는 기억 삭제를 해버리면 이런 기억도 삭제할 수 있고 사람과 사람의 깔끔한 손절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매번 새로운 음. 경험을 할 수 있죠.
그리고 뭐 권태기가 찾아와도 삭제를 조금만 하면 또 다시 사랑해 할 수 있고.
음.
어우.
어.
하지만 계속 그 잘못된 기억을 삭제하다 보면 실수를 바탕으로 또 성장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성장의 기회를 날릴 수 있는 게 또 기억 삭제 능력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잊어버리지 않는 기억력 얻을 수 있습니다. 도라에몽 식빵 있지 않습니까? 뭔지 알아?
아,
그렇죠.
압니다.
암기빵!
암기빵. 단기지만 도라에몽 암기빵을 이용하면 저희도 잊어버리지 않는 기억력.
저희 똥만 안 싸면.
저희 소꿉친구들이 한 명씩 있지 않습니까? 한 명 이상씩. 그러면은 그 중에는 꼭 되게 잘 된 애들이 한 명씩 껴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그 친구한테 가서 어, 야! 너 나랑 유치원 같이 나온 걔 맞지? 이럴 수 있다고요.
기억 삭제.
어.
어, 누구?
그죠. 그런 사람들을 저희는 쳐낼 수가 있죠.
그럼요, 그럼요.
어...
이렇게 일부
나에게 이득만 바라는 친구들 삭제.
네, 저희는 이제 행복 중에 먹는 것에 대한 행복이 되게 큰 편이잖아요? 이걸 먹어 너무 맛있어. 맛있는데 첫 입을 잊을 수가 없는 그런 음식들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음식 막 삭제해가지고 <laughs> 어머 이게 뭐야 이러면서 먹고 아 또 행복해. 계속 행복할 수 있어요, 저는.
환기를 할게요. 네.
환기 엄청 됐겠다 여기.
<laughs> 환기할게요.
공기청정.
<laughs> 요즘 뭐가 또 유행입니까? 쇼미더머니가 또 유행을 하지 않습니까? 네.
여기 벌써 즐기고 계신데.
<laughs>
아, 근데 거기 보면은 꼭 저는 사람들이 한 명씩 있어요. 저는 또 가사를 절 일이 없단 말이죠. 그럼 바로 우승자.
네, 그러면 이제 시간이 다 된 관계로 최종 발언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스카이캐슬 팀부터.
안녕하세요. Hello, bonjour, 你好, こんにちは. 여러분, 걸어서 세계 속으로 떠나볼까요? 당신의 기억력은 당신을 글로벌 인싸로 만들어줄 겁니다.
네, 그럼 다음 보라돌이 뚜비 팀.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으세요? 매번 새로운 기분을 느끼고 싶으세요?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네.
네, 시간이 다 된 관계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 주제는 붕어 들어간 붕어빵 vs 풀 들어간 풀빵입니다. 도생팀은 풀빵을 뽑으셨고요. 탈자팀은 붕어빵을 뽑아주셨어요. 자, 지금부터 토론을 시작해주세요.
붕어빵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습니다. 붕어가 들어간 빵이라는 것을요. 붕어가 들어간 붕어빵은 이름에 굉장히 충실해요. 그래서 정직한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를 늘릴 수 있는 어떤 그런.
프랜차이즈 성공.
음, 그럼요, 그럼.
브랜드 가치가 높아져요.
새로운 패러다임.
저기요.
저희도 뭐 풀빵이니까 풀이 들어가죠.
프랜차이즈.
무슨 풀이 들어가요?
아무 풀이나 다.
네.
잡초,
수영장.
딱풀도 들어가고.
아, 수영장이 영어로 풀이니까 수영장도 들어간다는.
아, 저런, 저런 몹쓸 드립을.
대체적으로 풀 하면은 뭐 초록초록한 풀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네.
아, 초록초록한 풀에는 또 식이섬유가 가득하죠. 풀빵을 먹으면은 저희는 식이섬유도 섭취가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역시 식용.
아, 네, 역시 식품영양학과.
식품영양학과로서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럼 못 먹는 걸 먹어서 음식을 만드는데.
붕어빵 팀은 붕어가 여러분 값이 꽤 나가는 거 알고 계세요?
네.
그럼 어떻게 구하실 건가요?
아까 저희가 먹은 옷들. 여기 치즈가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영 점 영영이 퍼센트 정도 들어있거든요.
맞습니다.
저희는 더 줄여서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붕어 가루를 넣고 붕어빵을
붕어빵 만들 겁니다.
아까 무슨 이름에 충실한다고.
과장 광고.
말이 안 맞네.
그 민물 고기에
그냥
해도 너무 비릴 것 같은데.
소비자 기만이에요, 이거.
영 점 영이 퍼센트 가루 들어갔는데 비린 걸 알 수가 있어요?
비려서 누가 먹어요?
어,
붕어의 맛이 비린 거가 아니에요.
혹시 딱풀 드셔보셨어요?
붕어가
맛이 얼마나 이상한지 아시죠?
전 잘 맞던데요?
드셔보셨어요?
당연하죠. 먹어봤죠. 그거를 가지고 지금 빵을 만든다는데 맛이
동물들한테 줄 수 있어요. 사료로.
네?
맞죠?
동물들에게 특식으로.
아니요, 안 맞아요.
약 일주일에 한
말이나 소가 맨날 뜯어먹잖아요. 이제 그거에 안타까움을 느껴가지고 새로운 별미를 창조해냈다. 새로 만든 풀빵이다. 그리고 일단 중요한 게 붕어빵을 만들어서 팔 거죠. 붕어가 상하면은 못 팔아요. 손해예요.
붕어 미리 갈아두면 되잖아요.
풀이 시들면 어떡해요?
풀은 시들어도
아니,
다시 보여주세요. 어떻게 한다고요?
풀이 시들면 어떡해요?
붕어빵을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시는데 요즘에 이렇게 좀 새로운 붕어빵들 많잖아요. 뭐 피자 맛이라든지 초코 맛이라든지. 붕어 넣은 붕어빵은 그냥 여러분 생선전 많이 먹잖아요. 되게 맛있- 예.
명절 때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을 붕어빵에서
길거리에서 즐긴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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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고등학교에서 급식 나올 때 어, 돈가스다 했는데 씹었는데 뭐죠 그거?
생선가스.
생선가스인 경우 있죠. 얼마나 기분 더러워요.
너무
일반합니다.
일단 호불호가 갈리죠.
네. 가시는 어떻게 빼죠?
가시 이렇게 다 빼면 돼요. 이렇게 손질하면 다 나와요.
빼면 되죠.
그거.
그쪽이 풀 씻는 것처럼 저희도 가시 다 발라내면 되잖아요.
저는 씻기만 하면 돼요. 근데 거기는 가시 빼야 되지. 비늘 제거.
열심히 씻어야죠. 씻는 것도. 아유 진짜.
아, 아, 열심히.
손질된 걸 사면 돼요.
아, 그러면 돈이 어마어마.
비싸지겠죠.
비싸겠네요.
네.
안 사 먹죠, 그 소비자들은.
뭐가 남을 남긴 할까요?
그렇다면 그냥 가루 갖다가 쓰죠 뭐. 가루 갖다가 좀 많이 넣고 생선맛 나잖아.
음.
음, 됐지 그럼.
아, 마무리할까요?
예.
좋아요. 네, 아주 잘 들었고요. 네, 시간이 다 된 관계로 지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